나 딱 삼, 십 분만 하고 가야지. 딱 십 분만 부산에 계신 분들 인사하고. 내 동생들 들어와야 되는데. 안녕하세요. 여기 부산 해운대랍니다, 여러분. 저는 휴가는 아닌데요. 잠깐 부산 올 일이 있었, 있어가지고 왔다가 해운대 잠깐 들렀어요. 지금 사람 엄청 많이 빠져서 이제 가족 단위는 다 빠지고요. 이렇게 다 빠지고 이제 젊은이들만 <laughs> 남았네요. 저는 이제 가야죠. 전 젊은이가 아니니까요. 이제 가려고, 네, 가려고. 그런데 약속했거든요. 제가 해운대 떠날 때 제가 라이브를 시-, 한 잠깐이라도 하고 떠나겠다고 부산을 못 와본 동생이랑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라이브를 막 켰습니다. 어, 이렇게 다 돌려서 보여주고 싶은데요. 보여드릴까요? 이게 또 이렇게 초상권 침해가 있으니까. 저쪽에 조선 비치 호텔이 보이시나요? 네, 저쪽에 보이시고. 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라이브는 일반 카메라잖아요. 그래서 항상 네, 제가 마이크, 마스크 잘 쓴답니다. 여러분들 걱정들 많이 하셔서 저 마스크 잘 쓰고 다녀요. 근데 지금은 잠깐 방송하는 틈 타서 잠깐 뺐어요. 지금 서울은 호우경보가 내렸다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부산은 엄청 날씨가 좋습니다. 신발을 좀 가져가자. 제가 오늘 안 입던 이 휴, 이 바닷가를 <laughs> 그래서 준비한 옷을 이제 입고 나왔어요, 여러분. 정말요? 폭풍우가 몰아친다는데 서울은? 그렇지 않아요? 부산 날씨 엄청 좋아요. 지금 해가 져서 이렇게 선셋 때문에 그렇지 엄청 날씨가 좋았습니다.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? 제가 잠깐만 가방을 좀 멜게요. 저 이제 갈 거거든요. 집으로. 집, 집은, 아, 어, 제, 그쵸. 저 집으로 갈 거예요. 저희 엄마 집으로요. 엄마 집에 가서 밥 먹을 거예요. 아니에요. 저 혼자 왔어요.
어, 혼자 와서 저희 가족 휴가는 다음 주부터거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올 일이 있어가지고 저 사투리 쓰면 여러분들 깜짝 놀랍니다. 지금 내가 사투리를 지금 부산 오니까 막 쓰는 거 알죠, 여러분들? 갑자기 또 막 쓰게 된다고요. 자, 해운대 바닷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바닷가를 한번 보여드릴까? 근데 걸어 들어가서 마스크를 좀 쓰고 보여드릴까요? 아이고, 또 얼굴 너무 가까이 됐네. 마스크를 쓰고. 아, 날씨 너무 좋아요. 여러분, 제가 마스크를 쓸게요. 여러분들도 걱정하시니까 제가 마스크 안 쓰고 다니면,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도 위해서라도, 그쵸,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제가 빠진 거 없죠? 바닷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사실 부산 사람이잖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는 부산 사람이어서 사실 해운대가 뭐 저한테 그다지 스페셜하지 않아요. 그런데 부산을 또 동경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지금 제 동생이 엄청 해운대 바닷가 보고 싶어 했는데 비가 오락가락해요. 뭐 뉴스에서는 막 난리라던데. 여러분, 저 뒤에 보이시나요? 부산? 아, 저게 뭐, 뭐더라? 힐스테이트인가? 아닌데? 진짜 제가 여기 스무 살 때까지 살았잖아요, 부산에. 진짜 상상도 안 됩니다, 여러분. 제가 바닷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까는 제 옷 스커트 다 젖었거든요. 지금 원피스가 다 젖을 정도로. 아, 비싸죠. 뭐 상상도 안 됩니다. 상상도 안 되는 비죠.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나 이거 내려온 김에 바닷가에 사진 찍어야겠다. 여기 지나간 사람들한테 한 번만 찍어달라 해야겠다. 그쵸? 자, 여러분들 바닷가. 우와, 캡처된다. 대박. 잠깐만. 그렇다면 제가 마스크를 벗고 캡처되면 이렇게 한번 찍어야겠다. 그쵸? 여러분, 소리 죽이죠? 아, 진짜. 아, 제가 여러분한테 비싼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.
쳐다보면서 머리에 이렇게
야, 장난 아니다. 저 지금 우와. 그러니까요. 여러분 너무 좋죠. 우와, 너무 예쁘다. 근데 선생 여러분들 많이 즐겨보세요. 저는 사진 하나 찍고 가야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대리만족하세요. 음. 대리만족하소서. 와, 너무 좋죠. 제가 있어서 더 좋은 거랍니다, 여러분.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사진을, 아, 그러세요. 그러려고 제가, 아이고. 아, 진짜 제가 바다 냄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 오늘은 좋네요. 그쵸? 여러분들 들으시고, 와, 열 번이나 바다. 야, 휴가 못 가시는 여러분들을 위한 저의 선물입니다. Have a nice vacation. 아, 그쵸. 저는 이제 갈래요. 왜냐하면 여기 젊은 분들 있을 때 저 독사진 하나만 찍어달라 할래요. 바이. 여러분들 재생해서 보세요. 안녕. 나, 전 최선을 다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우리 국민 아줌마가 주는 선물입니다. 안녕.